얘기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이 스포했다. 히히히.
아, 괜찮음.
꺼면
데드풀도 죽음.
아, 씨발.
데드풀 죽음. 일단 중요한 건. <laughs> Castle 해놓고 바리게이트 일반 바리게이트 깔고 있어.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졸라 귀엽네.
지금 미친 거 아니죠?
야, 데드풀은 one에서도 많이 죽었어.
맞음. 데드풀 1에서도 죽고 2에서도
맞아. <laughs>
<laughs>
죽고.
당연한 거임.
말 당연한 거임.
어, 진짜 타창카 구주번. 아, 보러 가야겠다.
아, 진짜로? 아,
나왔음 1200크랙이.
이쁘진 않은데?
OpFor drone locates the biohazard container.
이쁘지 않기는 어떻게 군주님한테 그런 단어를 사용할 수 있지?
이쁜데?
누가 봐도 군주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킨이지.
이게 외형이 너무.
어?
Down to 10 seconds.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시간이 많이
저는 군주님을 믿습니다.
5 seconds and counting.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군주 보자. 야,
빠이빠이.
오야, 산타 bro.
왜 우리 trap도 왜 아무도 안 막아? 미친 거임?
나 군주
아, 대신 위에 막으러 갈 거야.
I love 타첸카.
Love Tachanka.
뭐지? 진짜 trap도 안 막음?
영화 갔어?
나 타찬카한테 EDS 3개 설치해뒀어.
<laughs> I do, I, so I do, so do I.
좋아.
Trapdoor? 내가 지금 막아? 아니다. 죽을 것 같아.
왜?
점철시 폭약을 파겠다는데 뭐지?
<laughs>
그냥 쌌을 뿐인데?
네,
아, 깜짝아.
군주님 혼자서 막고 계신다. 깜짝아, 씨.
<laughs> 오, 야, 여기 방금 깨졌잖아.
Prevent further access. OpFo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야, 점령, 점령, 점령.
Intervene immediately. Prevent the biohazard container.
와, 우리 타찬카 죽었음?
아, 나도, 나도 간다.
여기 안에 있어. 열차 안에 있어. 열차 안에 있어.
큰일 났다. Bye.
OpFor is securing the container.
아, 씨발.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들어가야 돼.
Take out the hostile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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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손해.
죽었어, 죽었어.
신앙을 버리고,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ing timer.
신앙을 버리고 마녀,
아, EDD 깼네.
신앙을 버리고 마녀.
여기는 ADS의 신성한 곳이다.
어, 폭약 터졌다.
침몰함. 바로 한다, 그냥.
오케이.
도망가!
개보수, 개보수.
어서 도망쳐.
One friendly remaining.
아, 그러게.
왜 감? 우리가 불리한데 지금.
맞네. <laughs> 아, 이래서 질문하면 안 돼. <laughs> 근데 그거 어디서 막았었나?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Op 4, last stop standing.
야, 피가 너무 없는데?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머리 따면 되지.
맞음, kill 욕심이 문제인 것. 어, 거기 있어.
어, 내려오겠다.
Trapdoor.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딸렸나 본데?
어, 개딸피였나 본데?
그러니까 툭 스치니까 죽는 거야.
수류탄을 먼저 까고 내려왔어야 되는데 바본가?
바본가?
던지면서 내려오더만. 진짜 자꾸 의심해서.
아니, 먼저 pick한 놈이 임자죠.
레바 트위치 강한 강한 여자 트위치에 반해버렸죠?
아, 실명, 너무
또 미니님 옛날 안 좋은 추억 떠올리게 해줘요?
나도 블랙 아이스다. 아니,
안 좋은 추억.
한창 미니님이 애쉬만 팔 때 내가 애쉬를 먼저 pick했지. <laughs>
카베이라 할 때도 카베라 뺏어가가지고 내가 머리 셌어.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진짜 정말 쓰레기들이다.
미니님 시즈캐스 있어요?
2층은 아니다.
3층 같은데?
미니님?
어, 잠깐만. 시체 잘못 건드렸어.
뭐가?
10 seconds to go.
죽었어. 그, 뭐냐.
어딜 죽어? 누가 죽어?
5 seconds before insertion.
브리디드 본인가?
디테일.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망했다. 저 살려야 돼.
Clear to engage.
살렸어! 나는 세이프를 시켰어.
나 퓨즈 돌리게 저거 때리지 마세요.
브리디드 본인가 뭔가 있다는.
퓨즈 돌리게. Don't shoot window, okay? Fusing, please. 제발 fusing 한 번만 돌리게 해줘.
퓨징하다가 어 잠깐만.
응? 난 fusing 돌리고 싶어. 여기 째주신 분. 여기 째줄 수 있음? 루비?
어디?
로피아가 싸놨고.
거기 째달라고?
여기 여기. 어, 나오면 나 fusing 좀 하게.
아, 귀찮은데 또 째주지 뭐. 여기 트럭 뒤에 숨었어. 이러고 째고 있어야지.
3층 맞지?
아, 3층 맞아. 3층에 그거 할 그거 있었어. 카판이. 누구 맞는 소리 없네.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함.
아, 한 2분까지는 째줄 수 있는데.
<laughs> 2분까지. 아, 얼마 주면은 대줍니까? 거의.
뭐지?
개 잘해.
3층 맞는데 왜 없냐 아무것도?
뭐지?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그냥 teabagging 했을 뿐인데 갑자기 나한테 아드레날린 주네? 잘 사용하겠습니다. 아! 했었어. 와, 짜증나. 한 대도 안 맞다가 한 대가 이렇게 헤드가 따여버리네?
아, 나 잠깐, 나 비주 머리 땄는데. 응? 아, 저걸로 한 대 머리 맞.
실화야?
가위 뭐,
실화야?
가위 볼 사람.
야, 이거 걔 엄청 개피였어. 한 대쯤에 죽는 건데.
이거 한 대 맞으면
와, 장비 털렸어.
왜 뭐하냐? 응, 봐야지. 계단을 봐야지. 아니, 얘 맨날 똑같은 데만 씹어 던져. 자기 유튜브 보고 왔어? 뭐야?
드론 좀 봐줘 자기.
넹. 어디 있음 이거?
죽어라 좀 제발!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소파 뒤에 한 명 있긴 한데.
죽었어 이미. 아니 나 열심히 뚝배기 쌌는데 틀렸어.
원태피선 잡았어, 진짜.
다 킬하죠?
아이씨 나 존나 바보같이.
아, 맞다. 박였네.
아니 뚝배기 딱 보였는데 연사해버렸음.
아.
연사충의 배회. 앞으로 단발 놓고 쏘겠습니다.
하.
반성 또 반성. 뽕빨 쌤, 뽕 빨면은 아 아니다.
<laughs>
딱원
All friendlies have been
한 발 박으면
역시.
eliminated.
죽는 건데 저걸 왜 못 잡냐고.
부단장.
어?
리코 보셈.
어미, 너흰 정말 미친놈들이다.
아들,
네,
그만해야 되겠나?
네,
예. 이제가 다 되는데, 맨날 니 내일 다시 11시에 전화해야 된대.
네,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잠깐만, 그냥 아빠 예.
음.
아이고.
그 저희 창빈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래요.
Op 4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요즘 A로 왜 이러지?
Down to 10 seconds. Down to 5 seconds. Op 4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요쪽 spawn, 요쪽 spawn.
한결아 일로 와봐.
Doorway trap.
한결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이거 보고 여기에는 룸에 안 걸려있냐고 말 안 하냐? <laughs>
달달한 맛이 안 나면 얘네 당연히 안 걸려.
달달한 맛이 안 나.
Prevent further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야, 포기야.
Take out the hostiles.
들어왔었는데?
어,
한결 피셜. 루메한테는 루메 고기는 달달한 맛이 난다.
오케이. 아씨. 3층에 있나 보다. 오, 씨발 깜짝아.
아, 지금 눈 자꾸 감겨서.
씨발 쏠 뻔했잖아.
하나는 밖에 있어.
아이 씨발. 앞으로 조심히 다니십시오.
하나로 마트요?
다음번엔 뚝배기 깨버릴 겁니다.
하나로 마트요? 하나로 또 저기 뒤에 있다.
저 트럭
Smoking Max.
쪽에 법. 러비니.
네?
좀만 싸줘요. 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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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냉. 두 대일 텐데? 봐봐, 두 대잖아.
어, 나 록 생각해보니까 록 안 먹었어.
그냥 먹으면 돼.
아이 씨발.
소리 나는데?
이쪽에서 폭약 터졌거든? 이쪽에서? 아닌가?
야, 수탄! 아! 수탄 던졌어, 제가.
누가 바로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나도 룩 먹을래. 룩 안 먹는 애 없냐?
나
<laughs> 룩 근데 왜 하나가 비어있지?
야, 까먹고 안 먹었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맞음. 카메라 두 번 쳐먹음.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어디냐?
반대쪽으로 돌아왔어. 이쪽 노란 ping, 노란 ping 돌아.
뒤로 돈다, 뒤로 돈다.
<laughs> 아이크래. 아.
IQ네?
이거다 먹어라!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Wow. 오세. Lead shot. <laughs> 그는 그룹 중이야.
그는 그룹.
반동 패턴 다 외웠다. 수고. <laughs> 반동 패턴. 자자자자 Z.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너 설마 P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아, 야야야. 야, 레바 군주님 본다. 레바 군주님 본다. 빨리.
이질 예거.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before insertion.
킬러 플레이어 예거 비제 귀찮은데 그냥 제거라고 부르면 안 돼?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제거 지거.
그래, 저도 제거했잖아요. 아.
크, 군주님 추. 얘는 어디야? 1층이야?
아, 1층이야. 구워 우리랑 똑같아. 아씨. 역시 저걸로 불 쏴서 내 저 구멍을 보고 있음.
와, 드랍 잘.
또 drop shot 나쁜 놈.
아, 씨발. <laughs> 아, 가까이 있었지.
Drop shot 당했다.
안에.
하, 못 잡았지롱.
있는 사람들 돈 좀 봐줘.
깨졌어.
이제 또 배그할 사람 있어요?
아. 배그 할 사람이 있어도 당신과 같이 할 사람은 없는 것 같네.
아! 아! 아!
알았다.
개세게 때려.
아씨, 위층에서 breaching 하고 싶긴 한데.
그래서 님들 언제 끝나?
우리? 모름 이 판 이기면 끝나긴 하는데 질 것 같아. 아, 소노텍 둘은 두 개네. 나 다른 거 보고 있었어, 여태까지. 2층에 있는 거.
2층에 있다. 2층에 얘가 있어.
아, 왜 또 2층이야?
2층에 얘가.
상남자 특.
고기방에 있나? 고기방에도 없는데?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어, 야, 퓨즈. 아, 퓨즈가 한 개이더라 무섭대요.
Securing the room.
아!
Down to one friendly.
씨발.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뭔가 이상하게 샀어.
오, 재장전 진입 개씹 상남자.
neutralized.
어허. 뭐야, 얘.
심지어 breaching charge. 오야. 예거 스펙.
헤드 얼마나 뒤에 돌아오잖아, 뒤에 돌아오잖아.
죽었죠?
왜 소리를 안 봐? 아니, 소리를 안 들어.
드디어.
We have been eliminated.
와, 진짜 미치겠다.
165렙인데 나보다 KDA도 좋아.
근데 이렇게 사프를 못한다고?
많이 예민하신가 보지 뭐.
윽씹떡쉑.
아으. 어, 알파백.
아, 샷건 안 들어, 씨.
그렇지. 깔아. 아, EDD 개꿀잼.
마지막 서재 나와라, 서재.
인정. 서재 나와라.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그렇지.
아이 씨발, 왜 여기 서재야 하필?
container.
난 여기 서재를 원했는데?
OpFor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나 위에 서재. 여기 피아노 방이 홀 아무데 놔두니까. 내 방에 서재지.
아, 너무 좋고.
참치, 벤치, 탐, 켄치.
와, 근데 진짜 엘라 탄 속은 진짜 빠르다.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and counting.
어, 미친.
OpFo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야, 록 없지? 오케이, 그럼 됐어.
어, 저기 맞네?
또 바이오엔지 타는 거 봐라 진짜.
아, 내 머리가 안 쓰다. 열받네. 아, 씨발, 나를 왜 계속 머리 붙었을까요?
낙이니까요.
레벨.
응. 어, 뒤로 돌아왔네? 빠른 IQ?
어디가 쳐보지. 이거는
<laughs> 팀 쳤어. 방금 소파가 쌌음.
어씨 깜짝이야 씨발. 키 먹었네 개꿀.
오, 야, 밖에. 둘 다 여기.
앙 EDDK 개꿀이죠?
시체랑 싸울 수 있나? 어, 살아난 시체 아니야.
오야 벅스킨. <laughs> 벅스킨만 어질라이 뜨네.
그래서 발목 자른다.
우리 바리게이트는 닫고 하자.
거기로 나가면 잡을 수 있긴 함. 누워있으니까.
나가지 말자. 우리 유리한 거 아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OpFor is securing the container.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Take out the hostiles.
나가는 거 봐.
다시 오면 말 좀 해줘. 그러면 아 내가 잼.
당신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나가는 거야?
거의 그냥 로마시 아이스크림이네.
OpFor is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맛이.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들어간다.
점령 중이라는데?
One friendly operator.
아 씨발.
이걸 또
아니
Failed.
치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그로마시 아이스크림 빨리 앞으로 나오세요 씨발. 아 진짜 빡치네.
이걸 또 치네.
아 저기요.